홍제 전기자전거입니다. 중국 직구 스쿠터 요즘 많이 들어오네요. 아, 이 배터리 분리도 안 되게 만들어놨어. 아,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. 충전을 뭐 밖에서만 해야 되나? 전체적으로 덜렁덜렁 레버 부러져서 갈러 오셨는데 핸들 축도 고정이 안 됐어요. 이게 상당히 위험하죠. 네. 뜯어보니까 이거 뭐 장난감이네요. 막 바스러지려고 그러고. 아이고, 이거. 아, 이거 큰일이다. 중국산 이거. 브레이크 레버 교환 작업이 끝났습니다. 호환품으로. 예, 정품 찾으려면 중국 가서 구해야죠. 예, 호환품도 딱 맞죠. 그리고 중국산이라고 허투루하지 않고, 예, 납땜 해가지고 수축으로 해야 됩니다. 이렇게. 그래야 비 들어가더라도 오래 버티죠. 핸들 높이 좀 올려드렸어요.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. 올릴 수 있습니다. 위아래로 조금씩. 키, 레버 갈았고요. 조립 다 끝났고 바람 넣었고 바구니 흔들거렸는데 아주 튼튼하게 고정했고요. 이상 홍제전기자전거였습니다.